한 유명한 스님이 이렇게 말했다고 하잖아요. 기독교인들이 예수님을 믿지 않으면 지옥 간다고 하는데 저는 차라리 지옥 가겠습니다. 이 사람은요, 정말 지옥이 뭔지 잘 몰라서 그래요. 그분의 말도 이해가 돼요. 예수 믿지 않는다는 단 한 가지 이유로 지옥에 보내는 건 너무하다라고 말하잖아요. 그런데 지옥에 가는 거는 단지 예수님 믿지 않아서 가는 것만은 아니에요. 예수 천당 불신족은 맞지만 지옥에 가는 건 왜 가요? 도대체 하나님이 왜 악인을 빨리빨리 심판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어요. 악인들이 너무 배부르고 등 따스하게 형통하게 잘 사는 것처럼 보여요. 왜 악인들을 하나님 바로 심판하지 않을까요? 이에 대한 답은 뭐냐면요, 제가 종종 서유리에게 이제 짓궂은 장난을 이제 치거든요. 그러면 아이가 이제 입을 쭉 내밀고 심각한 표정을 지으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이제 아빠한테 뽀뽀도 안 해주고 아빠랑 결혼도 안 할 거야. 삐졌을 때 이제 그렇게 얘기합니다. 지금은 안 그러는데 다섯 살까지는 이제 아빠랑 결혼할 거다. 그 아기의, 우리 서유리에게 결혼이란 뭐죠? 아빠랑 뽀뽀하는 거, 이걸 생각하고 있는 거죠. 이 아이에게 결혼이라는 걸 잘 설명할 수 있을까요? 쉽지가 않습니다. 이 아이에게 이 군대 경험 얘기하면 이해할 수 있을까요? 어렵습니다. 구원이라는 이 단어도 보면요, 많은 사람들이 구원의 의미를 제대로 기억하고 있지 않아요. 제대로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구원이 뭔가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오늘 보통 나는 구원받았습니다, 구원받지 못했습니다 라고 하면 막상 물어보면 그 의미를 잘 모를 때가 많죠. 네이버 사전에서 구원을 딱 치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돼 있습니다. 첫 번째, 어려움이나 위험에 빠진 사람을 구하여 줌. 그리고 둘째, 가로 열고 기독교 가로 닫고 인류를 죽음과 심판에서 건져내는 일라고 정의하고 있어요. 잘 정의하고 있어요. 구원은 뭐예요? 죽음과 심판에서 건져내는 것. 예. From 어디예요? 죽음과 심판, 멸망, 지옥이죠. 여러분, 구원 받으셨습니까? 아멘. 구원의 문제는 정말 중요한 거예요. 더 좋은 학교를 가느냐, 더 좋은 직장을 가지느냐, 그런 문제 따위가 아니에요, 여러분. 이거는 성경이 말하는 건 뭐냐면 예수를 믿어서 천국에 간다, 구원 받는다는 거는 내가 영원한 천국에 가는 거고, 그렇지 않으면 영원한 형벌과 지옥과 고통 속에 살게 된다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사느냐 죽느냐가 뭐에 달려 있어요? 이 구원의 문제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첫 번째 기억해야 될 건 뭐냐면 하나님의 심판이 있음을 꼭 기억해야 됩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 알죠? 한번 해볼까요? 시작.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뭐 하지 않고요? 멸망하지 않는 게 영생입니다. 멸망하지 않는 것.
삼 장 십칠 절 말씀 봐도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계속 강조합니다. 예수님이 오신 것은 심판받지 않게 하기 위해서 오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요, 구원의 의미를 알려면 뭘 알아야 돼요? 심판의 의미를 알아야 내가 어떤 곳으로부터 구원을 받았는지, 내가 어떤 은혜를 받고 있는지 그 은혜도 아는 거예요. 어떤 사람이 내가 빚을 졌는데 백만 원을 빚을 깎아줬어요. 어떤 사람은 일억을 깎아줬어요. 다르겠죠? 어떤 사람은 내 목숨을 줬어요. 그 다른 거예요. 그러니까 구원의 의미를 알려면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어디서 구원하셨는지 알아야 됩니다. 우리가 교회 왜 나옵니까? 구원 받았기 때문에. 예? 또 구원 받기 위해서 오는 거 아닙니까? 요즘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이 여러분을 사랑합니다. 그럼 다 좋아하잖아요. 아, 신이 나를 사랑하네. 역시 나는 훌륭해. 근데 바로 이어서 여러분이 회개하지 않고 죄를 계속 짓다가 죽으면 하나님의 심판과 멸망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예수 믿지 않으면 지옥 갑니다. 그러면 이제 표정이 굳어지기 시작하죠. 목사님, 왜 은혜 받으러 왔는데 겁을 줍니까? 위로와 소망의 메시지를 전해주세요. 이해가 됩니다. 저도 사랑의 메시지, 위로의 메시지만 전하고 싶은데 성경이 말하고 있는 건 뭐예요? 하나님을 알려면 뭐도 알아야 돼요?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도 알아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의 심판과 하나님의 사랑이 균형이 맞춰져야 되는 것입니다. 저는 가끔씩 대통령이나 정치인들이 구속되거나 탄핵되는 것을 보면 그 옆에서 솔직하게 말해주는 참모가 있었다면 어떻게 되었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아, 대통령님, 국회의원님, 그렇게 하면요 법의 심판을 받습니다 라고 직언해주는 참모들이 없었기 때문에 그런 거죠. 누군가가 심각한 병에 걸렸어요. 지금 바로 수술하지 않으면 안 돼요. 그럼 어떡하죠? 의사가 말을 해야 돼요. 이 사람이 들으면 부담될까 말 안 합니까? 정말 이게 사실이면 살리기 위해서 말을 하는 겁니다. 윌리엄 부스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이십 세기 가장 큰 위험은 성령 없는 종교, 그리스도 없는 기독교, 회개 없는 죄사함, 거듭남 없는 구원, 지옥 없는 천국이 될 것이다. 지금 시대가 이렇게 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을 알려면요, 하나님이 우리를 왜 그렇게까지 십자가에서 자기 아들을 죽이셨는지 그 죄의 무거움, 그 심판의 진중함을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진노가 없으면 하나님의 사랑도 없어요. 하나님의 심판이 없으면 구원이 없는 거예요. 영원한 지옥이 없잖아요. 영원한 천국도 없는 겁니다. 제가 몇 달 전에 그 아주 유명한 기독교 유튜버가 있어요. 예수님에 대한 얘기를 했거든요. 근데 이분의 얘기는 뭐냐면 예수님이 위대한 스승이다. 차별 없는 평등한 그런 사랑을 전파한 훌륭한 도덕 교사다. 조회수가 엄청 많아요. 그래서 제가 반박 영상을 냈거든요. 그랬더니 조회수가 거의 이만 칠천 이렇게 되거든요. 근데 나중에 댓글을 보니까요, 다 욕이에요. <laughs> 엄청나게 욕을 해서 제가 대댓글을 달다가 힘들어서 안 달았어요. 왜 예수님을 그렇게 얘기하냐. 예수님 얼마나 좋은 사람인데 그 사람이 얘기했던 건 예수는 훌륭한 도덕교사다. 저희 주장은 그게 아니고 예수님은 굉장히 엉뚱하신 분이고 예수 믿지 않으면 죄값 따라 지옥 간다 이렇게 말했던 분이다 라고 얘기했더니요, 사람들이 저를 싫어하더라고요. 근본주의자라 그래. 근본주의자. 예. 요즘 이렇게 유튜브 영상 보면요, 예수 천당 불신지옥 이런 거 하면은 잘못됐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만약 자기가 병에 들었어요? 그러면요 어떻게 되죠? 의사한테 가서 진단을 받고 치료를 받는 거예요. 마태복음 구 장 십이 절 보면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원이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느니라. 이게 무슨 말이냐면 건강한 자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쓸데가 없어요. 근데 병든 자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의사가 귀한 줄 아는 거예요. 그렇죠? 내가 문제가 없다. 나는 지옥 가지 않는다. 난 멸망받지 않는다. 나는 아무 문제가 없어 라고 생각하는 사람은요, 복음이 귀한지 몰라요. 구원이 얼마나 귀한지도 몰라요. 교회는 무엇입니까? 교회는 만남의 장소, 동호회가 아니고요. 교회는 병원이에요. 악성 종양으로 고통하는 환자들을 또 진단하고 또 치료하고, 예, 그게 바로 교회입니다. 먼저 치료가 되려면 뭐가 있어야 돼요? 진단을 잘 받아야 돼요. 제가 치과에 종종 가면서 느끼는 게 있어요. 제가 치과 가기 전에 아무 문제가 없겠지? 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양치질도 열심히 하고 막 치실도 하고 그러거든요. 근데 엑스레이로 사진을 찍으면 충치와 바이러스가 있는 거예요. 거울로 아무리 봐도 안 보인다니까요. 뭘로 봐야 돼요? 엑스레이도 봐야 돼요. 그러면 충치가 보인다니까요. 죄와 심판도 마찬가지예요. 왜 사람들이 나는 아무 문제가 없는 것 같은데, 수많은 사람들이 난 잘 살고 있는데 내가 지옥 갈 죄인이라고? 그렇게 생각하는 이유가 뭐예요? 말씀이라고 하는 엑스레이, 엠알아이 정밀 검사를 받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요. 예. 양치질 열심히 하고 치실 해도요, 충치가 있다니까요. 우리가 나름대로 멋있고 또 선하게 산다고 하지만 하나님의 그 법, 완전하시고 절대 지존하신 하나님의 법으로 세밀하게 내밀하게 찾아보면요, 뭐라고 합니까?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였다니. 분명히 말해요. 예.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깨닫는 자도 없고 저희 목구멍은 열린 무덤이며 혀로는 속임을 일삼으며 입술에 독사의 독이 있고 그 입에는 저주와 악독이 가득한지라. 그 발은 피 흘리기 빠르고 파멸과 고생이 그 일이 있어 평강의 길을 알지 못한다. 이게 여러분 바울의 고백이에요. 모든 인간이 그런 존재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보면 우리는 뭐예요? 죄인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십구 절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그 정죄는 이것이니 곧 빛이 세상에 왔으되 사람들이 자기 행위가 악함으로 빛보다 어둠을 더 사랑한 것이나. 빛이 세상에 왔어요. 예수 그리스도가 빛이거든요. 성경이 빛이에요. 근데 사람들이 자기 행위가 악해요. 그러니까 어떡합니까? 빛보다 어둠을 더 사랑합니다.
사람이 참 신기해요. 빛보다 어둠을 더 사랑합니다. 빛을 좋아하는 것 같죠? 근데 여러분 안에 죄 짓는 걸 좋아한다니까요. 이게 아담의 후손으로 태어난, 엄마의 자궁에서 태어난 모든 존재는요, 빛보다 어둠을 사랑해요. 죄악을 사랑합니다. 이상하게 하지 말라고 하면 더 하고 싶잖아요. 절대 클릭하지 마세요 라면 막 클릭하고 싶어요. 남을 칭찬하는 것보다 욕하고 깎아내리는 걸 좋아합니다. 남이 잘 되는 거 보면 기분 좋아요? 솔직하게? 아닙니다, 여러분. 남이 잘 되는 거 보면 이상하게 기분이 나빠요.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그냥 기분이 나쁘다니까요. 학생들이 중고등학교 때 왜 담배 피는 줄 아세요? 담배를 진짜 맛있어서 펴요? 일단 두 가지가 있겠죠. 일단 멋있으니까 피는 거고요. 또 하나는 그것도 아니에요. 신이 되고 싶어서 그런 거예요. 내가 뭔가 금기, 이 고등학교의 금기, 이 금기를 내가 깨트리면서 뭔가 내가 이거보다 초월하다, 나는 더 위대한 존재다라는 건 그 짜릿함이 있어요. 짜릿함이. 그래서 사람이 얘기하는 게 뭐냐면 자기 행위가 악함으로 빛보다 어둠을 더 사랑한다. 또 이십 절 보면 뭐라고 하냐면요, 악을 행하는 자마다 빛을 미워하여 빛으로 오지 아니하니 이는 그 행위가 드러날까 함이요. 그러니까 내가 죄인인 건 다 알아요. 다 안다니까요. 그냥 마음만 보면 내가 죄인이지. 하루 얼마나 많이 거짓말하고 이상한 생각 많이 합니까? 그런데 내가 죄인이라고 인정하는 걸 싫어하는 거예요. 인정하는 걸 너무너무 싫어해요. 파스칼이라고 하는 사람 아세요? 굉장히 유명한데 저는 그분의 그 팡세 책이 유명하잖아요. 그분이 이렇게 유명한 말을 했어요. 인간의 모든 문제는 홀로 방 안에 조용히 앉아 있지 못하는 무능함에서 유래한다. 정말 오 분 동안이라도 가만히 있을 수 있습니까? 인간의 모든 문제가 단 하나예요. 인간이 혼자 가만히 있지 못해요. 가만히 있지 못해요. 그래서 뭐라고 하냐면요, 팡세를 읽어보면 전쟁을 일으키는 이유도 왜 그래요? 혼자 가만히 있지 못하기 때문에요. 그 한 사람이, 그 왕이 혼자 가만히 있지 못하니까 전쟁을 일으킨다는 거예요. 혼자 일을 하는 청년이 집에 와요. 집에 아무도 없어. 뭐, 뭐부터 할까요? 티비부터 켜요. 그 상태로 옷을 갈아입고 씻습니다. 밥도 먹어요. 요즘은 그렇게 안 하죠. 티비도 안 켜고 뭘 켭니까? 유튜브를, <laughs> 핸드폰을 그냥 켜놓는 거예요. 예? 왜 그런 줄 아세요? 혼자 있지를 못해요. 왜? 가만히 있잖아요. 그러면 마음속에서 어떤 음성이 들리냐면, 너는 쓰레기야. 너 죄인이잖아. 너 가치가 없어. 그냥 그런 생각들이 막 마음속에서 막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회피하며 삽니다. 회피. 자신의 마음을 들여다보려고 하진 않아요. 그래서 기도하는 게 너무 싫은 거예요. 악을 행하는 자는 빛을 미워하나니 그 행위가 드러날까 봐 여러분 두려워하는 거죠. 그래서 금요기도에 갑시다. 그러면 아, 바쁩니다. 이해가 돼요. 안 가려고 하는 마음들이. 왜냐하면 하나님 앞에 서는 게 싫거든요. 그렇죠? 하나님 앞에 서면요, 내가 죄인이라는 것을 알아야 되고 죄인이라는 것은 너무 두렵거든요.
근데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도 마찬가지예요. 예수 믿는다고 해서 죄가 없나요? 그 어둠이 남아있어요. 우리가 성령으로 영혼이 거듭났지만 육체 안에 남겨진 죄악들이 있어요. 로마서 칠 장 이십일 절 믿음의 그 대사도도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내가 한 법을 깨달았느니 내가 선을 행하기 원하는 나에게 악이 함께 있는 것이라. 내 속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되 내 지체 속에 있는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나를 죄의 법으로 사로잡는 것을 보는도다. 이게 누구의 고백이에요? 바울의 고백이에요. 내가 선을 행하고 싶어요. 근데 이상하게 선을 행하지 않고 뭘 하고 있어요? 악을 행하고 있어요. 나는 지금 말씀 보고 기도하고 큐티하고 싶은데 실제는 뭐 하고 있어요? 엉뚱한 걸 하고 있는 거예요. 그게 육체적 본성, 죄를 짓고 싶어하는 본성이 남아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회피 메커니즘이 현대에 가득한 거예요. 인스타, 뭐 스레드, 쇼츠, 수많은 것들이 너의 내면을 들여다보지 마. 회피하고 살아. 너 내면의 음성을 듣지 마. 그러니까 사람들이 가만히 있지를 못해요. 가만히. 왜요? 내 실체가 드러날까 봐 두려운 거예요. 가끔씩 보면요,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이 있어요. 내가 치과를 안 간 지 십 년 됐다. 얘기하죠. 치과를 가라. 근데 가면은 충치가 한 삼십 개 있을까 봐 겁나서 못 간다는 거예요. 여러분 어떻게 될까요? 나중에 이빨 다 뽑아야 될지도 몰라요. 그렇게 <laughs> 안 가고 진단 안 받고 두려워서 회피하다가는 그렇게 된다니까요. 회피하는 인생의 특징이 뭐냐면 맹목적 두려움이 있어요. 그냥 알 수 없는 불안과 두려움, 그냥 화가 나요. 불신자들은 이런 회피 본능으로만 살아요. 믿는 우리도요, 성령 충만하지 않으면 늘 회피하며 살아가는 거예요. 두 번째는 우리는 이미 심판을 받았습니다. 십팔 절 이렇게 말합니다. 그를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아니하는 것이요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의 독생자 이를 믿지 아니함으로 벌써 심판을 받았다. 믿지 않는 사람들은 뭐예요? 벌써 심판을 받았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심판 받았대요. 우리가 하나님의 심판을 잘 생각 안 하는 이유가 있어요. 일단 잘 보시면 하나님이 뭐 하나, 도대체 하나님이 왜 악인을 빨리빨리 심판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어요. 악인들이 너무 배부르고 등 따스하게 형통하게 잘 사는 것처럼 보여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을 합니다. 저는 북한을 이렇게 보면 김일성, 김정일, 김정은 이 세 명의 부자를 잘 생각해 보면 항상 기도하거든요. 하나님, 그들의 생명을 가져가시든지 아니면은 그들을 회개하게 하시든지 기도를 해요. 근데 아직까지도 세 부자가 너무 잘 먹고 잘 살아요. 팔십 년 동안 이천삼백만의 동포들이 기아 굶주림 속에 살고 있어요. 근데 가만히 보면요, 왜 그래요? 그 김일성, 김정은 그 가족, 그 잘 살려고. 그래서 자기 차고에 스포츠카가 수백 대 있고, 그것 때문에 수천만 명 사람들을 그렇게 고통 속에 둔다니까요. 그뿐만이 아니에요. 뭐 이단들 교주를 보십시오. 자자손손 잘 먹고 잘 사는 것처럼 보여요. 어떤 그 이단에 보니까요, 내가 신이다 얘기했던 사람인데 죽었는데도 시체를 부패 방지 기술로 <laughs> 만들어가지고요, 한 달에 수십억씩 드는데 계속 그렇게 한대요.
하나님이 왜 그들을 빨리빨리 심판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아니, 죄를 짓는데도 너무너무 잘 산다니까요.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왜 그런 줄 아세요? 왜 악인들을 하나님 바로 심판하지 않을까요? 이에 대한 답은 뭐냐면요, 이미 하나님이 심판하고 있습니다. 아멘? 뭡니까? 최고의 심판이 뭔 줄 아세요? 신학적으로 버려두는 거예요. 유기, 유기. 로마서 일 장 십팔 절 이십사 절 보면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그들의 마음의 정욕대로 더러움에 내버려 두사. 더러움에 내버려 두었어요. 그들의 몸을 서로 욕되게 하셨으니. 일 장 이십육 절 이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부끄러운 욕심에 내버려 두셨으니. 내버려 둔다니까요. 내버려 둬요. 자녀가 있는데 자녀가 딴 길로 간다고 해보세요. 딴 길로. 자녀가 담배를 핀다고 해봅시다. 초등학생이. 아, 그것도 별로입니까? 그러면 초등학생이 마약을 한다고 해보세요. 마약을. 엄마, 어, 내가 사실은 좀 문제가 있는데 내가 마약을 해. 근데 못 끊겠어. 그럼 어떡합니까? 아, 그래. 뭐 마약 할 수도 있지. 그럴 거예요? 아니잖아요. 어떻게 때려서라도 패서라도 담배나 마약을 끊게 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초등학생이 마약을 하든 어? 담배를 피든 뭘 하든 아무 신경을 안 써요. 그게 뭐예요? 그게 가장 무서운 심판이에요. 그 자녀를 사랑하지 않는 가장 무서운 심판인 거예요. 내버려 둠. 악인들의 형통 부러워할 필요 하나도 없어요. 그들이 믿지 않는 건 그 자체가 하나님의 심판이라는 게 성경의 증언인 거예요. 물론 이제 그들도 하나님의 때가 되면 구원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요, 끝까지 그들 회개하고 돌아오지 않잖아요. 그러면 그들이 형통하면 할수록 더 뭡니까? 로마서 이 장에 보면 그들이 진노의 날 하나님의 의로우신 심판이 임할 그날 임할 진노를 쌓는도다. 그러니까요, 빨리 안 죽고 오래 사면 살수록 어떻게 됩니까? 영원한 지옥과 심판에서 형벌받을 그 게이지가 높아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악인의 형통을 부러워할 필요가 하나도 없는 거예요. 가축농장에 돼지가 있어요. 돼지를 아주 잘 먹여요. 잘 먹여요. 근데 잘 먹여서 뭐 하는 거예요? 도살장에 끌려가잖아요. 이게 끔찍한 겁니다. 근데 우리같이 하나님이 사랑하는 사람들은 어떤 줄 아세요? 조금만 잘못하면 하나님이 징계를 해. 징계를 해요. 징계를 한다니까요. 아, 하나님이 나를 혼내시는구나. 아, 하나님이 나를 그 죄 때문에 나를 아프게 하시는구나. 그 죄를 못 짓는 거예요. 세 번째는 따라합시다. 지옥이 있습니다. 그 멸망과 심판이 뭡니까? 그냥 이 땅에서 힘든 그 수준이 아니에요. 예수님은 너무나 강력하게 말하는 게 뭐냐면 이 땅이 아니라 저 세상에 엄청난 심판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지옥을 믿습니까? 지옥을 믿어요? 네, 믿는데요. 지옥을 믿습니까? 근데 이 지옥이라는 게 우리가 잘 생각이 안 합니다. 사실 구약만 해도요, 지옥이라는 개념이 명확하지가 않아요. 있긴 하지만 그래서 사두개인들 같은 경우에는 내세가 없다 이렇게 얘기도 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예수님은요, 특이한 게 지옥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얘기합니다. 신약 성경에서 지옥을 언급한 횟수가 백육십이 번인데 예수님이 직접 언급한 게 칠십 번 이상이라고 해요. 잘 보십시오. 마태복음 십 장 이십팔 절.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지옥에 멸하실 수 있는 이를 두려워하라. 아멘. 몸과 영혼을 지옥에 멸하실 수 있는 이가 바로 예수님이세요. 하나님이세요. 그래서 우리가 가장 두려워해야 할 분은 몸과 영혼까지 지옥에 멸하실 수 있는 분이라는 거예요. 마태복음 십삼 장 사십구 절 오십 절 보면 세상 끝에도 이러하리라. 천사들이 와서 의인 중에서 악인을 갈라내어 풀무불에 던져 넣으리니 거기서 울며 이를 갈게 되리라. 천사들이 와서 의인 중에서 악인을 갈라내는, 교인들 중에서 안 믿는 사람, 믿는 척한데 안 믿는 사람들 갈라내서 풀무불에 던져 넣는다. 예수님이 그런 말을 하고 계십니다. 아주 뜨거운 불이 풀무불이에요. 저는 경험했던 것 중에 여러 고통이 있겠지만 가장 아픈 고통이 뭔지 아세요? 화상이에요. 화상. 지옥이 정말 이 불못일 수도 있고 아니면 신학자들은 이게 비유일 수 있다고 말하는데 공통적으로 얘기하는 게 뭐냐면 왜 그러면 지옥을 불못이나 불로 묘사하느냐? 사람이 이 땅에서 경험할 수 있는 고통 중에 가장 큰 것 중에 하나가 뭐예요? 화상이기 때문에 그래요. 중요한 거는 지옥은 굉장히 끔찍한 거라는 거죠. 누가복음 십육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 보면 그가 음부에서 고통 중에 눈을 들어 멀리 아브라함과 그의 품에 있는 나사로를 보고 내가 이 불꽃 가운데서 괴로워하나이다. 이렇게 돼 있어요. 여기서 보면 이 고통이 실제적이고 영원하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어요. 내가 불꽃 가운데 괴로워한다는 거예요. 이 불꽃 얘기하고 있죠. 또 요한계시록 이십 장 십오 절에 말합니다. 내가 누구든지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자는 불못에 던져지더라. 불못에 던져진다는 거예요. 예. 그 둘째 사망을 당하는 겁니다. 지옥을 자주 생각해야 돼요. 그래야 예수님의 구원이 이게 지금 어떤 구원인지를 알게 되는 거예요. 이따가 이제 끝나고 집에 가실 때 차를 딱 탈 거 아닙니까? 그럼 차가 어떻죠? 차가 뜨거워요. 요즘은 미리 원격 시동 이런 거 하지 마시고 한번 체험을 좀 하십시오. 체험을. 저는 일부러 지옥 체험을 좀 한 일 분 정도 합니다. 창문을 안, 안, 안 열고 그냥 가요. 지금 이렇게 한 사십 도만 돼도 얼마나 뜨겁습니까? 그런데 아, 지옥이 만약에 사실이라면 얼마나 고통스러울까? 저는 또 종종 이제 사우나 같은 데 이제 가잖아요. 그럼 제가 피부가 되게 약해가지고요, 사우나 잘 못 들어가요. 제가 들어가면 오 분 정도 걸려요. 먼저 발 여기 들어가고 <laughs> 여기 들어가고 여기 들어가고 그러거든요. 근데 그럴 때마다 어떤 생각을 하냐면, 야, 만약에 진짜 이거 지옥이 사실이라면 어떻게 되나 이거. 그 불못에 던져진다는 건데 이게 보통 심각한 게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어때요? 내가 이 지옥에 가지 않는다 라고 하는 이 안심만 해도 얼마나 평안한지 몰라요. 마가복음 구 장 사십삼 절 보면 만일 네 손이 너를 범죄하거든 찍어버리라. 장애인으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손을 가지고 지옥에 들어가는 것보다 더 나으리라. 이렇게 얘기했어요. 오죽했으면 이 손이 범죄하거든 찍어버리래요. 왜냐하면 차라리 두 손이 없이 천국에 들어가는 게 두 손을 가지고 지옥 가는 것보다 낫다는 거예요. 왜? 지옥에 두 손이 있으면 뭐합니까? 그 고통이 이렇게 심한데요. 여러분, 거기에는 어때요? 구더기도 죽지 않고 불도 꺼지지 아니하느니라. 나는 곤충을 싫어한다. 벌레를 싫어한다. 그럼 예수님을 잘 믿어야 돼요. 우리 딸들이 정말 곤충도 요만한 것도 되게 싫어하거든요. 그런데 지옥에 가면요, 구더기도 죽지 않고 불도 꺼지지 않는다라고 예수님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옥 사진 같은 거 보면 어떻게 해요? 막 구더기가 항상 막 콧구멍 쑤시고 있잖아요. 막 이런 거. 제가 보여드리려고 하다가 말았어요. 아니, 이게 제 얘기가 아니라 성경에 나오는 얘기예요. 예수님은 어떤 유튜버가 막 얘기하듯이 위대한 뭐 스승 교사였다 이런 분이 아니에요. 예수님은 너무나 원색적으로 어떻게 이런 말씀을 하실 수 있을까 하는 말씀을 한다니까요. 지금 많은 사람들이 예수 믿는 거를 너무 가볍게 생각하는 이유가 뭐냐면 예수 믿지 않으면 지옥 간다는 그 생각을 잘 안 해요. 그러니까 전도도 잘 안 하는 거예요. 우리가 왜 전도해야 됩니까? 그냥 단지 공부를 하고 좋은 대학 가는 수준이 아니고요. 예수님 믿지 않으면 어디 간다? 지옥 간다라고 성경에 말하고 있는 거예요. 제가 철학과 다니면서 정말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제가 몇 번 말씀드렸죠. 일 년 동안 휴학하고 기독교의 문제를 진짜 이게 사실인가 아닌가 제가 얼마나 고민했는지 몰라요. 첫 번째, 신이 존재하는가? 두 번째, 성경은 정말 사실인가? 세 번째, 예수님의 십자가 정말 신이 나를 위해 죽었는가? 네 번째가 뭔지 아세요? 그게 바로 지옥이 존재해요. 그 제가 몇 년 동안 고민하고 철학적으로 생각해보고 책을 읽고 고민했어요. 근데 결론은 뭐냐면 지옥은 존재한다는 거예요. 아멘? 존재해요. 존재하지 않으면요, 이 세상은 엉망진창이 되는 거예요. 선과 악을 판단할 게 없고요, 그냥 막 살면 되는 겁니다. 한 유명한 스님이 이렇게 말했다고 하잖아요. 기독교인들이 예수님을 믿지 않으면 지옥 간다고 하는데 저는 차라리 지옥 가겠습니다. 그리고 지옥의 문 앞에서 중생들에게 지옥은 매우 힘들고 괴로운 곳이니 오지 말라고 포교하겠습니다 라고 어떤 스님이 말했어요. 이 사람은요, 정말 지옥이 뭔지 잘 몰라서 그래요. 그분의 말도 이해가 돼요. 어찌 보면요, 뭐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예수 믿지 않는다는 단 한 가지 이유로 지옥에 보내는 건 너무하다 라고 말하잖아요. 근데 여기서 잘 들어야 돼요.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게 뭐냐면 지옥에 가는 거는 단지 예수님 믿지 않아서 가는 것만은 아니에요. 예수 천당 불신족은 맞지만 지옥에 가는 건 왜 가요? 죄 때문에 가는 거예요. 근데 그 중에서 가장 큰 죄 중에 하나가 뭐예요? 믿지 않음이기 때문에 가는 거죠. 성경은 계속 말합니다. 사람이 은혜로 구원받고요, 그래서 행위대로 심판받는 거예요. 하나님이 정확하게 그 각 사람에 맞게 그 행한 대로 심판하신다니까요.
하나님의 택함 받는 사람들이 어떻게 예수 믿게 되는 줄 아세요? 두려움이 있어야 돼요. 두려움. 어떤 두려움이요? 야, 내가 지옥 갈지 모르는 두려움. 어? 이대로 죽으면 어떡하지? 이 두려움이 있어 예수님 믿는 거예요. 근데 그 두려움을 하나님이 주시는 거예요. 아니면요, 아무 생각 없이 살아요. 천로역정 책 읽어보면요, 크리스찬이라고 하는 사람이 갑자기 한 책을 읽고 성경을 읽다가 내가 거하는 이성이 장차 멸망한다는 이야기를 듣잖아요. 그러면 천국을 향해 떠나잖아요. 저도 어떻게 목회자가 되었을까 생각을 해보니까요, 하나님이 저한테 그런 두려움을 주셨던 것 같아요. 전 지옥이 굉장히 무서웠습니다. 목회자 아들로 있었지만 항상 교회 와서 어쩔 수 없이 예배 드렸어요. 근데 항상 이제 주일학교 뭐 수련회다, 뭐 성경학교다. 그럼 아까 얘기했듯이 전도사님들이 설교를 어떻게 하냐면 막 무서운 사진을 보여줘요. 지옥에 대해서 막 불 끓고 막 이런 거. 아까 얘기했잖아요. 막 구덩이 막 지렁이 막 뱀이 막 귀로 들어갔다 코로 나오고 막 이런 사진을 보여주는 거예요. 그러면요, 그게 며칠 몇 달 동안 막 생각이 나고 그래요. 그리고 정신이 몽롱할 때, 막 감기 걸리고 아플 때는 그런 꿈을 꿔요. 지금 여기 있는 분들은 딱 두 종류의 사람이잖아요. 어디예요? 이십일 세기 사람과 <laughs> 이십 세기 사람이잖아요. 이십 세기 사람들은 알 거예요. 예, 제가 십 대 때가 세기말이었어요. 세기말. 천구백구십 년대 아닙니까? 여러분 역사를 보면 구백구십 년대도 그랬고요. 이 천구백구십 년도에 시한부 종말론이 엄청나게 많았어요. 천구백구십이 년 시월 이십팔일 날 뭐 재림이 된다, 휴거가 된다. 그래서 교회도 가면요, 휴거, 종말, 재림에 대한 이야기들을 계속했어요. 집에 가면요, 휴거 관련된 책들, 그 만화책이 있었거든요, 구원. 그런 거 이제 읽기 시작했어요. 읽으면 제 마음속에, 야, 내가 진짜 구원받아서 천국 갈 수 있을까? 내가 지금 죽으면 지옥 가는 거 아닌가? 그 지옥에 대한 두려움이 항상 있으니까 제대로 하나님 믿는 것도 아닌데 교회를 떠날 수가 없겠더라고요. 근데 여러분 잘 보세요. 그 지옥을 두려워하는 그 마음 때문에 제가 여기 있는 거예요. 마틴 루터도 그렇거든요. 그는 심각한 죄의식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러다가 어느 날 자기 친구가 번개에 맞아 죽어요. 갑자기. 그러니까 자기도 언제든지 죽을 수 있다는 생각을 합니다. 지옥에 갈 수 있다라는 심각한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다가 로마서 일 장을 읽다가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한 것 같으니라. 그러면서 예수님을 깊이 만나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죽음과 심판, 지옥을 두려워하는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은혜를 아는 거예요. 감사한 게 있어요. 감사한 건 뭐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우리를 심판하기 위한 게 아닙니다. 아멘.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십칠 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예수님이 오신 것은요, 여러분을 지옥에 보내기 위해서 온 게 아니고 저와 여러분을 구원하기 위해서 오신 줄 믿습니다. 예수님이 왜 그렇게 십자가에서 그 끔찍한 고통과 형벌을 당하셨습니까? 이해가 안 되죠? 참수형, 칼로 죽거나 아니면 뭐 사약을 받거나 그러면 됐는데 왜 십자가라는 그런 형을 당하셨나요? 생살이 찢겨지는 고통을 당하신 이유는 뭐냐면 그 지옥의 고통이 너무너무 심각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예수님은 이 지옥에서 구원받는 길을 아주 간단하게 이렇게 말합니다. 십팔 절 보면 그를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아니하는 것이요. 아멘. 너무 간단해요. 그를 뭐 하면 돼요? 믿으라는 거예요. 믿어야 돼. 마음으로 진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나의 하나님으로 받아들이면 그 사람은 지옥에 가지 않고 멸망받지 않고 영원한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고 주님 분명히 말합니다. 그러나 주님의 경고도 들어야 돼요. 예수님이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님이 초림 때는 내가 구원하기 위해서 오는데 다시 오는 재림의 때는 다르다. 그때는 두 번째 재림의 날 올 때는 내가 사망과 음부의 열쇠를 가지고 권세를 가지고 그 죄악에 따라서 의롭다 하심을 받지 못한 모든 사람을 심판하기에 왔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린 초림과 재림 사이에 있는데 그 사이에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해야 될 줄을 믿습니다. 신랑 대신 주님이 오십니다. 열 명의 처녀 비유 아시죠? 열 명의 처녀가 신랑을 기다립니다. 다섯 명의 처녀는 슬기로워서 기름과 등불을 준비했다. 반면 미련한 처녀 다섯 명은요, 등은 준비했지만 기름을 준비하지 않았다 그랬어요. 근데 갑자기 둘 다 졸거든요. 근데 신랑이 와요. 그런데 기름을 준비하지 못한 다섯 처녀는 어떻게 되죠? 하나님께 버림을 받아서 결국 심판을 받습니다. 등은 가지되 기름을 준비하지 않았다. 이게 뭐죠? 등은 가졌다. 형태는 갖췄어. 습관적인 종교 생활은 하는 거예요. 그런데 기름, 성령님, 예수 그리스도를 진짜 만나지 못한 거예요. 그런 사람들은 의인 중에서 악인들을 골라내어 내가 풀무불에 던지리라 우리 주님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습관적으로 종교 생활 끝내야 됩니다. 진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야 합니다. 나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야 돼요. 그리고 만나기 위해서 내 모든 걸 던져야 될 줄을 믿습니다.